안녕하세요, 단디와
푸딩입니다. 쓸라 그랬어? 뭐야?
우리 단푸덕님들 잘 지내셨어요?
이번 시간은 어떤 시간이죠?
네, 이번 시간에는 태양계에 있는 행성들을 한번 만들어볼까 해요. 슬라임으로. 태양계에 어떤 행성이 있나요?
태양이요.
네, 태양을 도는 행성이 어떤 행성이 있나요?
수금, 지화, 목, 토, 천, 해.
딩동댕! 맞았어요. 그래도 학교에서 배우셨죠? 수금지화 목토천해. 우리 태양계죠. 근데 태양계에 있는 모든 행성들을 다 만들기엔 너무 힘들 것 같고요. 일단은 지구와 태양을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냄비. 일단 가장 먼저 이번에는 지구를 먼저 만들어 보기로 할게요. 엄마가 너 그거 귀엽대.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준비 시작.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난 자, 뭐 레시피 하셔야지요. <laughs> 이만치. 많이 할 것 같은데.
저는 지구를 처음 만들어봤는데 푸딩이나 한번 만들어봤어요.
네, 저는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너 왜 이만치 하고 있냐?
<laughs>
어? 뭐지?
이만치가 짱이라니까.
<clears throat> 너 물 많이 한 거 아니야?
물 많이 했어, 좀만. 어차피 이만치 이게. 아, 잠깐만, 풀 좀만.
풀? 그러지 마, 그냥 이거 써.
아니, 네가 shaving.
아, 벌써?
흔들어야 돼?
어, 흔들어야 돼. 다 쓴 게 아니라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눕히면 잘 안 나와.
아, 그렇구나. 그럼 좀 더 줘봐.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잘 나오지?
오케이.
잘 나오지? 너무 녹아내리는데?
액체 많이 넣어. 어차피 점토 낼 거니까. 나 그냥 이대로가 너무 좋아. 한 번만 만져봐. 진짜 한 번만.
나 손에 너무 많이 묻어 지금. 어, 이거 뭐야? 거의 착색점인데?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어, 너무 좋아 느낌.
느낌이 진짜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이미 그냥 이 자체가 천점점토야. <laughs>
천점. 우리 단푸덕님들이 천점이라고 하더라고. 나 몰랐는데.
나도 몰랐어. 이거 우리 아줌마 아저씨야.
요즘 학생분들이 진짜 너무 찢어진다.
어차피 천점 낼 거잖아.
그렇긴 한데.
어차피 나도 천점 낼 건데 약간 이게
약간 빵 같은데? 크로와상 같은데?
크로와상 약간 점토가 많이 들어가서 우리가 빚어야 되잖아. 얘 빚어지나?
점토 갖고 와줄 사람.
딴데. <laughs> 가위바위보 하자.
점토 좀 갖고 와줄 사람.
자.
안 내면 지는 거 가위가위보. 와, 내가 이겼어.
아, 그래, 쿨하게 갖고 와줘.
와,
아, 내가 갖고 올게. 편집해줘.
지성. 가위바위보.
물이 좀 많네.
야, 너 천점 넣었어?
아니, 아직 안 넣는데?
아!
왜 그래? 너?
천점 넣었더니 이렇게 됐어. 피죠?
와, 이게 뭘까?
야야야야!
그냥 악해.
소리는 컷해줘. 소리 잘라서 뮤트. 너무 이소룡 같이 나왔어.
왜 그래?
나 이거 망가뜨리는 게 최고겠어. 소심하게 해봤지만 일단은 소심.
그냥 크게 만들어봐.
무서워.
뭐가 무서워?
그냥 무서워. 뭔가 쫄보라서 나는.
뭐가 무섭냐, 그러니까 어디에 뭐가?
그냥 무서워. 바풍이 큰 게.
왜? 바쁘면 너 잡아먹어?
그런 건 아니지만 왜 무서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난 망치는 게 더 좋아. 너 빨리 천점 좀 넣어봐. 나 너무 조그맣게 붙으면 답이 없지. <laughs>
너 왜 이렇게 손이 뜨겁지 진짜?
야, 나 전혀 안 묻는데? 이게 뭐가 묻는다는 거야 도대체? 안 묻어! 안 묻어! 전혀! 안 묻어! 이게 뭐가 묻는다는 거야 도대체? 안 묻어! 안 묻어! 전혀! 안 묻어!
이거 바꾸면 안 되겠는데?
나와라. <laughs> 됐다? 기포 터지는 소리.
응, 난 됐어.
나도 됐어. 나 약간 단단해. 자, 그러면 이제 본격 지구 만들기! 고싱! 고싱!
아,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지금 한 40분 걸렸어요.
야야야.
푸딩이는
난 아까 만들고 놀고 있었어. 색소 그린,
나한테 지금 딱 맞는 용도야.
색소 블루. 그린과 블루를 넣어보도록 하는데요. 일단은 저희 지구에는 바다가 더 많을까요? 육지가 더 많을까요?
당연히 바다도 많죠.
오, 모르지. 바다가 훨씬 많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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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많아.
찍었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바다만큼.
50분 진짜로. 맞았다!
그래서 요만큼은 남겨놓고 이걸 가지고
20분 남겨놓으면 되네.
좀 많으시네요. 요만큼 하고. <laughs> 뭐해? 뭐해?
아, 야! 갖고 와라!
내놔.
약간 슬라임인데? 가시죠.
네. 아까 블루 넣겠습니다. 블루 투하. 슝!
쇼을 되게 좋아하시네 진짜.
나 슝 너무 귀엽잖아.
너 네가 쇼 하는지도 몰랐잖아.
맞아. 색연필은 이게 생으로 손에 묻으면은 아 짜증. 이게 생으로 손에 묻으면은 아 짜증. 이렇게 돼요 이게.
내가 만지면 다 이렇게 되고 얘가 만지면 다 말랑말랑해지. 우리 중간이 없.
아, 손에 묻어.
이게 무슨. 고마워.
아, 갖고 가. 아, 손에 묻어. 아, 왜 이렇게 뚝뚝 끊겨?
<laughs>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왜 뚝뚝 끊겨?
왜 이렇게 묻어?
<laughs> 아우, 너 액티를 넣니? 동전 넣었어? 왜 이래?
약간 이거 그거 같아. 비행기 타면은 왜 낮에 본 거? 밤에 본 거?
야간이야?
야간이야. 진짜 그런 느낌이다. 네, 했나요?
네.
근데 이렇게 너무 넓게 발랐는데 될려나 모르겠다. 하이라이트. 자, 이제 손을 한번 이렇게 한번. 이거 조금 더 되는 또 앞에 놨네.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해주세요.
왜요?
이렇게 손에 이렇게 모든 무언가를 이렇게 다 털어서 해서.
볼게요, 지켜볼게요.
자, 그렇죠.
아침 하이라이트죠?
이게 다가 아닌 거죠.
네.
지금부터 진짜 지구가 되는 과정입니다.
네.
네.
뭐야?
이렇게 집어서 돌돌돌돌 마세요.
그럼 뭐, 왜? 뭐야?
지구!
뭐야? 오! 와, 진짜 신기하다. 아, 나 손이 누워가지고. 그죠?
<laughs> 내 작품을 그렇게 것 같아.
아, 잠깐, 내 거 해볼게. 와, 진짜 신기하다.
지구.
와.
내 손 안에 있는 지구. 지구.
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니? 응?
지구입니다.
와, 난 육지가 더 많은데?
육지가 너무 안 돼?
와, 진짜 지구 같아. 와, 그죠?
담가놔줍니다.
와, 진짜 지구 같아. 약간 지구 만들어진 것 같아.
이것도 좀 지구 됐어. 좀 지구 됐어. 약간 이렇게 지구.
오. 와.
형태를 유지하면서 계속 이렇게 반죽해나갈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
야!
아니 아깝잖아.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거를 계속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비비면 비빌수록 더 지구 같아진다고. 구름이.
그런 게 어딨어. 액괴는 이 맛이죠. 아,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 와, 대박이야.
고맙습니다. 반푸덕님들 저 정말 잘 만들었죠. 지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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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오! 오, 근데 이게 이렇게 돼도 예쁘다.
오, 청록색이 나왔어.
우와, 예쁘다. 이거 해도 예쁜데? 에메랄드가 나오는데? 이렇게 내가 만든 지구는 멸망했고.
지구 만들기 성공! 아, 진짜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예!
아, 대단해요.
금리자리! 빠라빠빠빠빠. 아, 아니, 저기 노래가 아니네. 내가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